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이 부활이 나에게 큰 기쁨으로 다가오기 위해서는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는 믿음이 있을 때 부활은 나에게 큰 기쁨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오늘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또 그 기록한 기록에 의해서 보면 또 그 예수님의 부활을 이렇게 듣고 그 부활을 소식을 들으면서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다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한 부활이죠. 그런데 우리 역시 부활을 대할 때 각기 다른 모습을 가지고 부활을 이야기하고 또 부활을 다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때로 이렇게 성도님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부활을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성경에 있으니까 뭐 믿어라 믿어라 하니까 믿는데, 부활을 믿으십니까? 성도님이 부활할 걸 믿으십니까? 라고 물으면 글쎄요? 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겁니다. 왜 자기의 부활을 믿지 못할까? 내가 부활할 것에 대해서 왜 믿지 못할까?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 우리가 보게 되죠. 오늘 성경 속에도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놓고 예수님의 제자들 속에서도 다양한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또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제사장들이라든지 로마 병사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모습 속에서도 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태도가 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죠. 자, 오늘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놓고 나타나는 다양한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늘 나는 과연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대하고 있을까 함께 상고해보며 우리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 부활의 사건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부활을 의심하고 있었다. 부활? 오늘도 본문에 보면 이렇게 얘기죠. 그 예수님의 무덤에 갔던 여러 여자들, 오늘 보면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또 저희와 함께한 다른 여자들, 이런 여러 사람들이 무덤에 가서 천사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듣고 이제 제자들에게 달려오죠. 그래서 11 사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11 사도들이 대하는 태도가 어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허탄한 듯하여 사도들에게 고하니라. 11절에 보면 사도들은 저희 말이 허탄한 듯이 보여 믿지 아니하나. 허탄한 듯이 보여 믿지 아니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허탄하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허탄하다는 것은 거짓말같이 보여서 미덥지 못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들의 말이 뭐요? 거짓말 같은 거예요. 그래서 믿음직스럽지 못한 거예요. 신뢰가 안 가는 거야. 그러니까 뭐요? 믿지 못하는 거죠. 의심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어때요? 부활? 어떻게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 그죠? 어떻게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없다라는 것이 바로 뭡니까? 우리 인간이 가진 기본 고정관념입니다. 그리고 그 고정관념은 어떻게 해서 생겨났습니까? 우리 인간의 이성적 논리에 의해서 생겨났죠. 죽으면, 한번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없다. 그것은 역사 이래로 쭉 경험적으로 습득되어 온, 우리 인간의 이성에 의해서 습득되어 온 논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 이래로 한 사람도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은 뭐요? 인간의 이성의 논리에 위배되어져. 그러니까 믿지 못하는 거야. 거짓말, 그건, 그러니까 살아난다, 살아야? 그건 거짓말일 거예요. 그죠? 거짓말같이 보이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예수님과 3년 동안 같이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수많은 말씀을 통해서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을 예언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뭐요? 그리고 그 소리도 듣고 그 말씀을 배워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뭐요? 그 말이 허탄한 듯이 보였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던 그 제자들조차도 그 말이, 예수님의 그 말이, 또 이 여자들의 그 말이, 부활했다는 그 말이 거짓말같이 보였는데 하물며 예수님과 같이 하지 아니했던 사람들, 또 오늘 정말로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지난 2000년이 지난 오늘 우리 사람들, 많은 사람들의 생각 속에 이 말이, 부활의 말이 과연 진실한 말같이 들려질까? 아니라는 거죠. 이성의 논리를 앞세웠을 때는, 우리 인간의 이성적 논리를 앞세웠을 때는 죽어도 이 말이 신뢰를 얻을 수 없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이 의심되지 않으려면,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우리 속에 있는 이 인간의 이성적 논리를 뭐요? 먼저 깨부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한계를 가졌어요. 그죠? 우리 인간은 한계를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한계를 가진 인간의 이성적 논리 때문에 뭐요? 죽음에서 다시 살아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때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에게는 뭐요? 불가능한 것이 없으셔요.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순간 뭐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조차 뭐요? 부인하는, 믿지 못하는 이런 오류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해? 내가 내 마음속에 예수님의 의심이, 이제 부활이 의심되어진다면 오늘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함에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에 의심하는 것과 동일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정말로 우리 인간의 이성적 논리, 역사적으로 수많은 역사에 의해서 습득되어져 온 이 인간의 이성의 논리를 하나님 앞에서는 뭐요? 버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이 내 마음속에 믿어질 수 있고 그리고 그 부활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 마음속에 과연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정말 부활했을까? 의심하지 않았는지 이렇게 되돌아보시고 그러한 의심의 마음이 있었다면 이 시간 내가 아직도 인간의 이성의 논리를 앞세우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셔서 이 인간의 이성의 논리를 없애심으로 부활을 의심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을 사건을 두고 대하는 두 번째 태도는 뭐냐면 부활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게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땠어요? 두려웠어요. 그죠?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손과 발을 만져봐. 그리고 내가 살아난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믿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의 제자들도 뭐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나서 그 예수님의 부활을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두려웠는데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주도했던 대제사장들은 어땠을까요? 더 두려웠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그 문을 지켰던, 예수님의 돌무덤의 문을 지켰던 그 군인들이 이 대제사장들이 가죠. 그리고 밤에 이런 일이 있었고, 그래서 보니까 아침에 그래서 놀라서 우리가 기절했다 깨어나서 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습니다. 부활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게 제사장들이 뭐라고 해요? 돈을 주고 매수를 합니다. 야, 그거 부활한 게 아니야. 너희들이 잠든 사이에 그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갔다고 이야기해. 이렇게 매수를 하죠. 제사장들이 이렇게 굳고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사람들에게 믿지 못하게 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 예수님의 부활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의 부활이 두려웠을까요? 예수님은 3년을 사역하시면서 늘상 자신을 누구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 하나님의 아들로 자신을 선포하시고 사역을 하셨는데 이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의 눈에는 바로 뭐요? 아니, 감히 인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해? 이건 이단이야.
라고 단정을 하고 뭐요? 예수를 죽인 거죠. 그런데 그 자신들이 죽인 그 예수가 다시 부활했어요. 그래서 그 부활이 인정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수는 바리새인들이, 제사장들이 그렇게 단정했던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를 뭐요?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인 그런 죄인들로 자신들이 단정되었죠. 그러니 이게 큰일 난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인정되는 순간 너무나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또 자신들의 권위와 자신들의 모든 권세가 한순간에 사라질 것을 무서워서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 못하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가고 부활했다고 거짓말로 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선포를 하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라고 군인들을 매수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들은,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권위와 또 권세가 무너질 것을 그것이 두려워서 예수님의 부활을 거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속에서 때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두려워하는 그런 일이 있다면 왜 예수님의 부활이 두려울까? 오늘 우리는 이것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죽음이 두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사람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죽음입니다. 그죠? 요즘 코로나 백신 하는데 코로나 백신을 잘 안 맞으려고 그래요. 엊그제 제가 면에서 있다 보니까 총무계장님이 연신 전화를 하는 거예요. 왜 전화를 하냐면 이게 이 화이자는 한 번 끊어내면 이 한 병에 6명인가 맞는데 그 6명이 다 와야 됩니다. 만약에 끊어냈는데 6명 중에 4명이 오고 2명이 안 왔다 그러면 2명분은 뭐요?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6명 다 채워야 돼요. 근데 전화를 하시면 어떤 분은 맞겠다고 약속해놓고는 아, 저 못 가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럼 또 다음 대타를 또 물색하기 위해서 또 전화를 하는 거예요.
자, 코로나 백신 안 맞으려는 이유. 뭐 때문에? 맞고 죽을까봐. 그죠? 이게 바로 죽음이 두려워서 못 맞는 거예요. 그죠? 그럼 죽음이 왜 두려울까? 죽음이 왜 두려울까요? 죽음 후에 그 삶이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죽음 후의 삶이, 죽음이라는 이후의 삶이 어떠하다는 것을 알고 그 삶을 내가 준비했다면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근데 죽음 이후의 삶이 뭐예요? 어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어찌 될지 모르니까 내가 준비를 전혀 못했어요. 그러니까 죽음이 두려워요. 그러면 부활을 두려워하는 이유도 똑같다는 거예요. 부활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부활 이후의 삶에 대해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이 부활이 두려운 거예요. 사람들이 극구 부활을 부인하는 이유, 사람들이 극구 주님의 부활을 거부하는 이유는 뭐냐면 부활 이후의 삶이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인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할 겁니다. 그러면 부활 이후의 삶이 준비된 사람은 아, 나는 이제 내가 부활하면 주님과 함께 살겠지. 그래서 주님과 함께 살 것에 대해서 내가 그럼 내가 주님과 함께 살기 위해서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뭐요? 부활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살 것에 대해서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어때요? 부활이 두려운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살지 못하다 보니까 어디로 가게 될까요? 아, 나 부활해? 그럼 부활 이후에 예수님과 함께 살지 못하면 그럼 또 다른 세상이 있을 텐데 그 세상은 지옥인 거야. 지옥에 갈 것을 생각하니까, 부활해서 지옥에 갈 것을 생각하니까 뭐요? 더 두려운 거죠. 이래서 부활이 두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부활을 극구 부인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부활 이후의 삶을 위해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부활이 두렵지 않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뭐요? 부활이 우리에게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큰 소망이 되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부활을 대하는 세 번째 태도는 뭐야? 부활을 큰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요. 마태복음에 보면 이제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이렇게 예수님 무덤에 갑니다. 안식 후 첫날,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신다고 그런 날이었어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 그렇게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달려갔는데요. 보니까 무덤 문은 열려있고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슬퍼하고 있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주님이 부활하셨다. 그는 여기 계시지 않다. 라는 소식을 들려요. 자, 그랬을 때 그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그 부활의 소식을 들으면서 나타내는 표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예, 한편으로 무서웠어요. 그런데 뭐요? 또 한편으로 뭐요? 큰 기쁨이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여자 두 여자에게는 뭐요? 무서움이 있었지만 무서움보다 기쁨이 뭐요? 더 컸어요. 자, 그러면 왜 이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야, 이 여인에게는 무서움보다 기쁨이 더 컸을까? 왜 컸을까요? 이 여인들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에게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요? 내가 죽고 3일 후에 부활할 것이다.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는 그러한 가르침을 받았죠. 자, 천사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뭐요? 야, 다시 살아났다라는 그 사실이 무섭긴 했지만 그 약속이 성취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뭐요? 기뻤던 거예요. 아, 우리 주님의 약속이, 예수님의 약속이 거짓이 아니었구나. 그리고 그 자신들이 사랑했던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그 사실이 뭐예요? 너무나 기뻤던 거죠. 오늘 우리가 부활이 나에게, 오늘 이렇게 우리가 부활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이 부활이 나에게 큰 기쁨으로 다가오기 위해서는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 부활은 나에게 큰 기쁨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은 우리들에게 뭐요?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까 아, 우리도 부활할 수 있어 라는 이 약속을 믿으면 뭐요? 부활은 나에게 큰 기쁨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을 믿지 못하면 뭐요? 무서움이고 두려움이고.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부활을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회복해야 됩니다. 바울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구? 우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부활이 없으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뭐라고? 정말 불쌍한 사람. 그러니까 나의 삶을 불쌍한 삶으로 만들 것이냐, 아니면 나의 삶을 기쁨의 삶으로 만들 것이냐. 이것은 바로 부활을 대하는 나의 믿음에 달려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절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가 더 이상 부활이 나에게 의심이 되어지는 사건이 아니고 또 그 부활을 두려운 사건이 아니라 이 부활을 정말로 나의 부활로 받아들이고 정말로 이 부활의 날을 우리가 큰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셔서 우리가 부활을 얘기할 때마다 가슴이 뛰고 부활을 얘기할 때마다 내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